안녕하세요. 안드레입니다. 오늘은 이목 아틀리에에 왔습니다. 명절 잘 보내셨죠? 저도 명절 끝에 저희 이촌을 만나려고 이렇게 이목 아틀리에에 왔어요. 이 색감들 멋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여가를 보내며 힐링을 하시는지요? 한 점의 멋진 그림을 봄으로 인하여 우리 마음의 쉼과 영혼의 만족을 느끼면서 어린 시절을 보냈던 기억이 나고요. 이곳에는 늘 클래식 음악과 손수 뽑아낸 아주 고급진 커피가 늘 제공되는 멋진 곳입니다. 모네 수련 작품이고요. 낯가리 작품도 있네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쉼을 얻고 감동을 통하여 마음의 빈곤함이나 또 누추함 같은 것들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이 작품은 진주 귀걸이를 한 베르메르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크림트, 구스타프 크림트의 황금 세계 마술사. 너무 아름답죠? 예술가들은 자기의 한 작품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고 작품 속에 자신의 영혼들을 온전히 몰입시키고 표현해내기도 합니다. 여기 이목 아틀리에에 오면은 많은 그림과 사진들을 감상할 수 있고 감동하고 감탄함으로 인하여 마음의 묵은 때와 찌꺼기들을 제거하면서 녹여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유익들도 누릴 수 있답니다. 이 작품은 크림트의 키스라는 작품인데 이게 실물 크기예요. 실제 크기인데 엄청나죠? 이 색감들을 보면서 마음의 따스함 그리고 온기도 느낍니다.
한때 저희가 그림 속 아이들이라는 교재를 취급한 적이 있었는데요. 약간 성격이 너무 가라앉았거나 우울하거나 지나치게 차분한 아이들에게는 밝은 색감의 화지를 줌으로 해서 아이들의 마음이 좀 더 업되고 활기차고 명쾌해지는 그런 상태를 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지나치게 밝은 애들은 좀 차분한 컬러, 그린이나 갈색 이런 화지를 줌으로 해서 아이들의 마음을 또 차분하게 할 수 있었던 부분들도 있죠. 이 사진은 슈퍼 파노라마라는 거대한 사진 작품인데요. 황매산이에요. 해뜰녘에 기다렸다가 작가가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시간을 포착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여러 날 작품을 손질하고 손질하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작품인데, 여기 보면은 빨주노초 파남보, 그리고 해뜰녘에 화산 오렌지색과 노란색 이런 것들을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이 명쾌하고 화사해지죠. 이 사진을 보는 사람들마다 찬란한 아침에 그 소망과 희망을 느낄 수 있게 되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총 길이는 6m 좀 되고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 선명하고 분명한 이 분홍색 철쭉 너무 아름답고요. 상황이 된다면 벽면에 한 점쯤 이 그림을 걸어놓고 매일매일 아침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새로운 희망과 에너지를 느끼고 싶은 그런 작품입니다. 참 멋있어요. 보면은 여기는 이 부분에는 운무가 가득한 골짜기에 짙은 암녹색과 청색을 감상할 수 있고요. 분홍색 철쭉 쭉 따라서 녹색과 아름다운 꽃과 잎사귀, 한켠에 소나무 한 그루 보이죠? 전체적으로 굉장히 웅장하고 장대하면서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작가는 이 작품에 대한 애착과 자부심을 상당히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흑백으로 소나무 숲, 안개가 가득한 숲을 이렇게 촬영했는데요. 이야, 흑백의 음량과 원근법, 그리고 멀리 있는 것은 희미하고 가까이 있는 것은 선명한 이 아름다운 선들을 봄으로 해서 또 우리가 감탄을 자아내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모네의 수련, 물색깔과 수련, 푸른색과 흰색과의 아름다운 조화며 이런 것들이 또 작가가 혼신의 힘을 담아서 이렇게 표현한 작품들을 봄으로 해서 우리가 얼마만큼 자기가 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으며 몰입할 수 있는지, 오직 이 한 가지 일에만 몰두하고 몰입했던 그 흔적이 한 점의 작품으로 우리에게 남겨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유산이 되죠. 예술적인 유산이 되는 것입니다. 예, 전체적인 사무실 환경인데요. 보면서 늘 마음의 힐링을 얻고 가고요. 작가의 집중과 몰입도, 그리고 이 작품에 애정과 열정을 쏟은 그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보면서 우리는 얼마만큼 자신이 하는 일에 몰입을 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또 한번 뒤돌아보게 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 그림은 고흐의 해바라기, 그 유명한 작품입니다. 어쩌면 이 해바라기를 통해서도 고흐는 자신의 고뇌와 아픔, 그리고 인생에서 느꼈던 수많은 생각들을 여기다 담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보면 참 재밌는 것이 실제 살아있는 듯한 그 해바라기 그 느낌을 그대로 고스란히 느낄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고흐의 작품 밤의 카페 테라스, 유럽의 어떤 저녁 풍경, 낭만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밤하늘의 별들이 너무 선명하게 보이고 모든 그림에는 붓터치 하나하나가 생동감이 느껴집니다.
때로 지치거나 힘들 때 우리는 어떤 한 장소를 찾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곳에서 쉼을 얻거나 다시 다른 에너지를 얻게 된다면 그곳은 자신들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힐링 장소가 되겠죠. 이곳이 아마 그런 곳이었지 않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술의 세계는 무한히 길고 아주 오랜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는 감동과 영감을 우리에게 던져주곤 합니다. 잠시 잠깐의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도 잘 참아내지 못하고 조급하고 이기적이면서 각박한 그런 세상에서도 우리는 이 그림을 통하여서도 치유가 되고 힐링이 되고 마음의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게 된다면 이 그림은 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 예술의 세계와 혼을 담은 세계가 고스란히 남아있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힐링을 얻으며 어떤 마음으로 또 나날을 보내며 살아가고 있는지, 이곳에 올 때마다 저는 무한 감동과 감격을 느낍니다. 그림이 주는 치유, 그래서 그림 치유, 색감 치유라는 그런 분야도 있습니다. 미술 치유죠, 아이들에게는. 뿐만 아니라 음악 치유라는 그런 장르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목 아틀리에에서 잠깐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마음 가득 풍성한 예술의 세계, 색감의 세계를 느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다음 기회에 또 만나요.